안녕하세요, 램식입니다. 저는 국밥을 굉장히 좋아하는 국밥충입니다. 어디를 가든 혹시 이 지역에 국밥 맛집이 있는지 항상 찾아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곳은 국밥인들의 성지 부산 돼지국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여기저기 국밥을 많이 먹어보았는데 웬만해서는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식당은 기본적으로 얼큰한 국밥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릴 식당입니다. 이곳의 이름은 수영본가 돼지국밥으로 위치는 서면역에서 도보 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돼지국밥 골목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로 주차장은 없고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되니 개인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이 국밥 골목인데 부산에서 유명하다는 국밥집이 꽤나 모여 있습니다. 이 골목에 오셔서 아무 국밥집이나 가셔도 실패는 없으실 겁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곳 수영돼지국밥의 간판을 보시면 사장님의 사진이 당당하게 걸려 있습니다. 사실 이 간판을 보고 들어간 건데 맛도 당당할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의 식당 내부입니다. 실내는 딱히 특별할 거 없는 일반 국밥집의 실내입니다. 테이블은 스무 석 정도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와 주방 모두 더럽지 않고 깨끗해 보여 위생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국밥집의 기본적인 메뉴판이고요. 이것저것 메뉴가 많지만 저는 부산에 왔기 때문에 근본 메뉴인 돼지국밥을 주문하였습니다. 이곳은 맛보기 순대와 수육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국밥이 조금 부족하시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곳의 밑반찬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밑반찬은 크게 특별할 거 없는 국밥에 딱 필요한 반찬들만 내어주시는데요. 먼저 잘 익은 배추김치, 새콤한 깍두기, 국밥에 넣는 소면, 국밥집의 필수 반찬 마늘, 고추, 양파, 돼지국밥의 필수품 전구지, 그리고 쌈장과 새우젓이 나왔습니다. 국밥집은 역시 김치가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우선 배추김치는 딱 적당히 익어서 무르지 않고 식감이 좋았습니다. 흰쌀밥에다가 그냥 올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깍두기인데 얘도 안 익은 건 아니고 맛도 어느정도 새콤달콤하고 괜찮았습니다. 근데 그 무의 맛이 좀 나서 전 좀 불호였고요. 무맛이 나는 게 괜찮으시다면 맛있게 드실만한 깍두기였습니다. 이제 이곳의 메인 메뉴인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국밥을 내어주실 때 국물이 좀 누리끼리해서 기름기인 줄 알고 좀 걱정했었는데요. 애초에 다대기를 넣어서 국밥을 내어주십니다. 다대기를 안 넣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차피 다대기와 이것저것 다 때려 넣어서 먹기 때문에 상관없었고요. 다대기를 미리 넣어주셔서 그런지 꽤 매운 양이 제 코에 들어왔습니다. 무튼 이것저것 전구지와 함께 잘 넣어주고 한입 먹어보았습니다. 맛은 상당히 깔끔하고 처음부터 넣어진 다대기로 인해 꽤나 얼큰했습니다. 맛이 상당히 좋았고요. 안에 고기들도 퍽퍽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좀 기름기가 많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깔끔해서 해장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는 배추김치와 함께 국밥을 허겁지겁 먹다 보니 어느새 완국을 때려버렸습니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곳의 총평으로는 저는 국밥충인지라 웬만해서는 다 맛있게 먹는데 이곳은 특별한 느낌은 없지만 딱 맛있는 돼지국밥이 생각날 때 오기 좋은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면 쪽에 국밥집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릴 만한 곳입니다. 아쉬운 점은 주차 문제 말고는 딱히 없었고요. 해장하러 왔다가 소주 한 병을 시킬 수도 있으니 맘 편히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식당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얘 그래도 좀 볼만하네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맛있는 식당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